아, 우리 레이첼 양이 정말 정말 간절히 바라는 이거 하나만큼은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는 제이슨 씨의 문제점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 우리 밴드마스터 제이슨 씨, 제발 이거 하나만 고쳤으면 좋겠다. 도대체 왜 그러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다.
아, 지금
예. 우리가 안지도 오래됐는데 왜,
제이슨 씨랑 안 지가 한 십, 십팔 년, 십구 년 정도 됐거든요.
왜 항상 졌다 그럴까? 아니, 아니, 죄송합니다. 하필 십팔 년이 됐어요 또.
네.
십구 년이었으면 다행이었을 텐데.
네, 그 정도 됐는데,
예. 초장부터 십팔 년이 됐다는 얘기네요.
네.
네.
저랑 한 한 달 차이밖에 안 나요.
아, 나이가요?
네.
아, 그렇구나. 아, 네.
제가 십이월생이고, 네, 재성이가 이제, 너 이월생이야?
아.
네. 네, 그런데, 아니, 아니요.
아. 오빠라 그래요?
그게 아니라 거의 뭐, 누나 진지 드셨어요?
아, 어, 네.
약간 이렇게.
아. 진짜 너무한다. 진짜 예의, 예의 있는. 어, 난 바다가 그래, 바다가. 에스이에스 바다가. 야, 잘 지내니? 지내니? 어, 그래, 어떻게 지냈어? 이러다가 피디님이 그러면 오빠! 오빠 잘 지냈지? 거의 밴드 마스터계의 바다.
그래서, 네.
제이슨.
그래서 저만 있으면 되게 어린 척을 해요.
어.
그래서 진짜 왜 그러는지 정말 저를 매기는 건지.
아, 진짜 그런 걸로 매기는 사람 정말 치사하다. 진짜 치사하다. 치사하다. 자, 다음 노래 왜 그래 부르겠습니다. 왜 그래? 무슨 일이 있었어?